자, 오늘은 맑게 옷을 입은 크레놀린 아가씨입니다. 양산이잖아요. 이 꽃 양산 얼마나 이뻐요. 이 어깨에 힘 잔뜩 들어간 이 퍼프, 드레스에 새겨진 이 꽃들, 모자에 얹혀진 꽃. 이 자수는 아주 간단하죠. bullion stitch와 back stitch 뭐 이런 정도만 들어가 있고요. 그런데도 이렇게 아름다운 자수가 되어 있습니다. 아름다움은 여러 가지 뭐 어려운 곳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조그만 거에서 했을 때 행복을 느꼈을 때 아름답고 즐거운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이제 아침에 출근하기 직전에 이렇게 있는데 그냥 감사하고 행복합니다. 왜냐하면 밤새 죽었다 깨났거든요. 깨났으니까 새로운 인생이고 새로운 또 내 생일이고 새로운 삶이고, 오늘 그러면 저는 막 가슴이 벅찬 거예요. 야, 오늘은 어떤 일이 나한테 있었을까? 어제의 일들은 저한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어제의 일이 오늘에 또 온다면 그 얼마나 고루하고 싫어요. 그냥 어제는 그냥 어제 일이고 오늘은 또 다른 햇빛이 저한테 비치니까 그냥 오늘의 흥겹고 신나는 일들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저녁에 또 죽을 거니까 오늘 하루 아무 일 없이 그냥 저에 대한 행복, 뭐 혹자들은 야, 남을 위해 남은 둘째치고 저 혼자 이렇게 그냥 행복하고 저 혼자 행복하다니까 이게 그런 뜻이 아니라 제 스스로의 행복을 찾아야 남한테도 행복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. 나는 힘들고 버거운데 남한테 행복을 준다는 건 어불성설이잖아요. 나의 기운이 이미 행복하지 않은데 어떻게 남한테 행복을 주고 남한테 즐거움을 주고 남을 돕겠어요. 내가 많이 갖춰져 있어야지만이 남한테 퍼줄 수 있고 나눠줄 수 있지 않겠어요? 예. 이게 또 오늘 또 이게 아침에 왜 그냥 이 크레놀린에 이 깨끗하게 만들어진 크레놀린 오늘 눈에 띄어서 이거를 지금 수틀에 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네요. 우선순위, 행복에 대한 우선순위 있잖아요. 내 스스로의 행복을 먼저 찾고 그러는데, 이게 좀 말은 좀 통하지 않습니다만은, 병원에 있을 때 사람들이 보통이 이제 아파서 오시잖아요. 그런데 저희는 한의원이다 보니까, 뭐 염좌, 예를 들어서 삐었거나 아니면 결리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이런 분들이 오세요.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이 좀 많이 오시는데, 허리가 아프셔갖고 한 3, 4일이면은 침은 보통이 효과를 보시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좀 띄엄띄엄 나오거나 안 나와도 되는 상황이 되는데, 어떤 분들은 허리가 대충 낫기 다 이제 치료가 되면은 은근히 그런 말씀을 하세요. 나는 허리는 괜찮은데 하나도 안 아팠던 어깨가 아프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왜 자기는 허리만 치료해서 되는 건데 왜 어깨가 아프냐고 물으실 때가 있어요. 그런데 반은 또 어떤 분들은 그래요. 그 병원에서 안 아팠던 어깨를 아프게 만든다는 거예요. 왜냐면은 허리를 다 낫고 나면은 병원을 안 오게 되니까 어깨가 아파서 조금 더 치료를 <laughs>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죠. 많으세요. 그런데 그것은 원리가 그렇습니다. 우리도 일상생활에서 그냥 하다가 아주 급한 일이 있으면 그거 접어놓고 아주 급한 일 하나를 해결하죠. 우리 몸 생체 리듬도 똑같습니다. 그냥 아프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다가 허리가 좀 아팠어요. 허리가 아프면은 허리를 치료하게 되죠. 허리를 다 치료하고 나면 원래 내가 조금씩 아팠던 게 2순위가 1순위가 되는 거예요. 원래 다 조금씩 아팠었습니다. 우리 나이 들으면 어깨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, 근데 그냥저냥 살아가는 거잖아요. 그냥저냥 살아가다가 어느 날 어깨가 더 아프면 어깨를 치료해서 낫는 것 뿐이에요. 그런데 다른 데도 조금씩은 아프고 있었던 것 뿐이에요. 근데 그게 워낙 아팠던 게 사그러들고 낫고 나면 그 다음 순위가 올라오는 것 뿐이에요. 일부러 더 아프게 하거나 더 그렇진 않습니다. 일상생활에서와 똑같습니다. 몸도. 그런데 마치 뭐 병원에서 더 아프게 했다거나 이런 식으로 알고 계시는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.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. 우리는 그냥 그런 아픔에 통증에 익숙해져 있다가 다른 게 조금 더 아프면 그걸 고쳐나가고 그러는 것 뿐이에요. 그러다가 그거 점점 그냥 아프면 그냥 또 그럭저럭 살아가는 거예요. 그랬다가 좀 더 아프면은 또 병원을 찾거나 아니면 내 나름대로의 어떤 것을 찾아서 그거를 치유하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우선순위를 정해서 내가 정하지 않아도 또 신체적으로든 여건상 그게 바뀌잖아요. 우리 일상이 똑같은 것 같아도 언제나 하는 반경이라든가 하는 것들 생활이 그때그때 순간마다 바뀔 수 있잖아. 바뀌어도 또 일상으로 돌아와서 또 그냥 하고 있잖아요. 언제나 그게 생각에 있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알아서 그렇게 해주고 있잖아요. 우리 원장님이 간혹 어떤 예를 드시냐면은 치료를 하면 조금 더 아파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것은 어떤 경우냐면은 우리가 처음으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꼬집었을 때 꼬집으면 아프죠. 아파요. 그래서 아! 해요. 그런데 우리가 그냥저냥 넘어갔어요. 근데 요게 아픈 게 쭉 되니까 이거를 고치러 아니면은 얘 보고 야, 너 이거 꼬집은 거 놔! 했었을 때 그럴 때거든요. 자, 우리가 꼬집었을 때 처음에 아팠을 때는 바둥바둥 되지만은 계속 잡고 있으면요, 이 통증이요, 그냥 내 것이 돼버려요. 그렇지 않아요? 처음에는 아팠지만 그냥 요러고 있어봐요. 그냥 그럭저럭 견딜만 하고 있을만 해요. 그런데 내가 뭐 좀 비비 틀면은 여기에 통증이 오는 거죠. 그럼 고치러 오는 거예요. 근데 고치러 왔을 때 얘를 떼어내려고 하니까 가만 요러고 내가 아프지 않으려고 얌전히 다니다가 얘를 고치고 얘를 떼어내려고 하보니까 이 뗄 때 아픈 것 뿐이에요. 의사가 더 아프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순간입니다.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. 처음에 이렇게 딱 꼬집었을 때 어머 아파 하고 있다가 그냥 아유 병원도 안 가고 그냥 이러고 살고 있다가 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파졌을 때 병원을 가는 것이고, 병원에서 이걸 도려내려고 떼어내려고 하다 보니까 그때 또 잠시 아픈, 떼어놨다고 해서 얘가 금방 괜찮아요? 우린 떼어내고 막 아우 아파 하고 비벼주잖아요. 이렇게 비비면서 나 어머 빨개졌네. 너무 네 살인데 너무 확 꼬집었다. 이런 것들입니다. 우리가 아픈 거를 통증을 치료할 때 아니면 평소에 통증을 느낄 때 그런 순간들이고, 우리는 그렇게 해서 치료를 하는 것이고, 치료를 해서 더 아픈 순간은 이것을 낫게 하려는 순간인 것이에요. 자, 오늘도 또 두서 없이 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5월달이 벌써 이제 이렇게 해서 간데 실록이 여간이 아닙니다. 정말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살아갈수록 자꾸 아름다워져서 그래서 인간이 자꾸만 더 살고 싶은 모양입니다. 나이가 들어도 정말 아름답습니다. 살고 싶은 만큼, 죽고 싶지 않을 만큼. 그래도 오늘은 삶의 마지막 날로 저는 또 최선을 다해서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